그럼 가져갈 수도 있단 말이죠, 걔들을. 왜냐 일반 하드가 아니라 원래 있던 하드를 빼가지고 더 비싼 하드를 끼워넣었어요, 램이랑. 십육 기가바이트랑.
근데 그거 주면 찍어가지고 친구한테 봐주라고 하면 되긴 하거든요. 차라리. 아니, 몰랐죠. 여기서 그런 짓을 할지 몰랐죠. 근데 제가 이제 친구, 왜냐면 친구가 조립을 해준 거거든요.
설마 제 입은
왜요, 왜요? 말해줘요. 아, 그래 알죠.
나, 나 못하겠어.
아니, 그 주인이 알아야지 뭘 해결을 하죠.
아, 나는 못한다.
왜요, 왜요?
컴퓨터 안에 부품이
응.
없더래.
부품이 없더라고요? 누가 낚아챈 거 아니에요?
이거를 그러니까 열어봤는데 메인보드랑 이렇게 다 뜯어갔대.
없더래.
다비씨! 어.
너무
네가 그랬잖아.
어.
컴퓨터 아무것도 아니라고.
싸구려라고.
아니 근데 아 뭐 아니 부품 뜯어가는 건 에바지.
어?
부품을 뜯어가면 아예 못하잖아요. 화...
여기 여기서는 흔한 일이야.
아니 그 거기 증명사진 그런 거 다 있는데 지금 그 파일이랑.
아, 하면 어떡하노?
선생님도 몇 번 당했다면서요?
경찰에 신고해야 되나, 어야 되나?
아, 문화 차일까요 이게? 아, 오케이.
음, 어떡해, 진짜.
그 몇십만 원짜리인데 다.
몇십만 원짜리야?
그죠? 부품 다 바꿨으니까.
아니, 일단은 오면은 뜯어서 뭐가 사라졌는지 확인을 해야 돼. 부품만 뜯어가는 거.
It's 캄보디아! 어보사또 캄보디아! 어딨어, 어딨어? 깍대기.
그러면 마음의 진정에 너무 충격받지 마.
아, 뒤로 가야 되잖아.
충격받지 마.
충격받지 마, 충격받지 마.
진짜 캄보디아.
충격받지 마, 알겠지?
어떡해.
아, 고치긴 한 거예요?
응? 언제 껍지?
일단 괜찮고.
거짓, 거짓말이야. 깨끗하게 고쳐왔어. 자, 영수증까지 받아왔어. 내가 돈 낼게. 산, 산재니까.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이 유튜브 잔악계들 진짜. 지금 유튜브 하나 때문에 지금.
어쨌든 기쁘지? 너무 기분 좋지, 와.
그거 뭐 저희가 갈 필요 없지 않나요? 모르겠네요.
내 친구가 황당해하겠다.
음.
친구가 사준 거야?
아니, 제 돈으로 샀는데 친구가 컴퓨터 공학과여가지고 조립을 이제 본체를 사고 거기를 다 업그레이드 시켜준 거예요.
아. 아, 어떡해. 너무 고맙다.
네? 아니, 제 돈으로 내고! 제 돈으로 내고! 음, 상현아, 화내지 마.
아, 웃어서 미안하네. 이런 일이 너무 웃기잖아.